어, 근데 그게 아니면 어쩌지? <laughs>
<laughs> 설마 마음속에 다른 것이. <laughs> 자, 나의 불안함의 원인은 뭘까 생각하면서 다섯 개. 하나, 또, 둘, 셋, 또, 넷, 또, 다섯. 나의 불안함의 원인은 뭘까?
카드값 얼마예요?
뭔 카드가? 아,
녹화하는 순간에. 네? 녹화하는 순간에.
진짜 이거네. 아, 진짜 쌤도 자신의 어떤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. 그 자신의 일에 대해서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쌤도 지금 다른 거는 뭐 크게 신경을 안 써. <laughs> 남편의 문제라든가 아이의 문제나 이런 거는 크게 걱정을 안 하고. 근데 이 안에 분명히 여자나 엄마로서의 역할은 분명히 있어요. 이 카드 안에 있는데 나의 불안함의 원인은 어, 어쨌든 더 그러니까 마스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운명의 지배자라든지 운명의 주인이 되는 건데 그 속에서 내가 어떤 진짜 성령을 받는 거죠. 받는 거에 업그레이드 하는 것에 그 다음에 거기서 또 다른 무언가를 발견해내는, 이게 또 다른 무언가를 발견한다는 카드예요.
또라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내가 이 카드 뜨고 이 지금 요, 요로 왔다 이거. <laughs> 또, 또 다른 무언가를 발견해내는 거예요. 자, 그 속에서 자, 조금 무모할 필요가 있습니다. 양자리는 무모하라는 뜻도 돼요. 이거는 그래서 저돌적으로 나아가는 뜻도 되고, 그 다음에 지식의 어떤 날개를 펴고 정보를 잘 입수하시면은 나중에 요거 가능하다. 근데 이건 때때로 많이 놀랍니다. 내 상황에 대해서 때때로 놀래지만 이 길을 갈 수 있다. 그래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, 우리 혜미쌤도 내가 볼 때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해서 내가 볼 때는 그에 대한 불안함이 제일 큰 것 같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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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됐어요.
조금 중요하네요. 저는 다 메이저 같던데, 지금.
음. 그렇네요. 맞네, 맞네, 맞네.
예. <laughs>
쌤, 메이저가 세 개나 뜨셨네.